미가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아멘. 어, 들으라로 시작하는 첫 번째 심판과 회복은 일 장과 이 장이죠. 어, 근데 이 일 장과 이 장 말씀은 심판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두 줄, 이 장 마지막 끝부분에 두 줄만 회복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근데 이제 두 번째 심판과 회복, 들으라로 시작된 삼 장부터 시작되는 그 두 번째 심판과 회복의 사이클은요, 다릅니다. 반대입니다. 심판의 이야기는 어제 우리가 읽었던 삼 장 전체, 그게 이제 심판의 이야기고, 사 장, 오 장은 회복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사이클은 회복이 작았지만 두 번째 사이클은 회복이 많은 거예요. 두 번째는 회복에 대한 강조점을 두고 있는 거죠. 사 장 일 절로 가봅시다. 끝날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이 단어 하나만 가지고도 오늘 말씀을 다 채워야 될 만큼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 끝날에라는 말은 우리 이렇게 끝날에 이렇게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아하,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그 종말의 마지막 끝날을 얘기하는구나. 마지막 심판의 날이구나. 우리가 천국이 시작되는 그날이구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문맥에 따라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끝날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날이에요. 다시 말하면 바벨론 포로가 끝나는 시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돼서 돌아오는 날. 그래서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어 돌아오는 그날에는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어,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여호와의 전의 산이라는 것은 여호와의 전이 있는 산, 다시 말하면 소위 말하는 성전산이라는 산입니다. 그 성전산은 예루살렘을 얘기해요. 예루살렘을 시온이라고도 부르고 예루살렘을 시온 성전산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예루살렘은 다 여러 가지 다양한 이름으로 부르는 건데, 이 예루살렘이 회복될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 이전에는 성전도 무너지고 다 모든 것이 다 무너져 갖고 성전에는 아무도 살지 않는 이 성전산은, 예루살렘은 그런 폐허가 된 곳이었다가 바벨론 포로가 끝나는 날 다시 회복되어져서 성전이 다시 세워지고 그리고 회복되어 돌아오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인 거죠. 그렇게 성전산이 다시 세워지게 되면 많은 민족들이 몰려올 거라는 거예요. 이 절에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야곱의 하나님의 전이 어디예요? 성전이죠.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하나님이 직접 가르치실 일이 성전산에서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아주 힌트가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직접 성전산에서 우리를 가르치실 일이 그 종말에, 끝날에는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라. 여러분, 원래 율법이 어디서 나왔어요? 시온산에서 나왔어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왔어요? 아니에요. 어디서 나왔어요? 우리 주일, 주일마다 출애굽기 강의하잖아요. 율법이 어디서 나왔어요? 율법이 시내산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비유적으로 표현할 때 시내산에서 율법이 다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이제는 어디서 율법이 나와요? 시온산에서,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에서 율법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율법, 옛날에 구약의, 아니, 구, 여기도 구약이죠. 미사, 미가도, 죄송합니다. 미가도 구약이지만 옛날에 모세 시대에 출애굽한 다음에 일어날 어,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그 일어나는 그 이야기가 출애굽의 이야기가 출바벨론, 바벨론에서 탈출하는 것도 그들의 입장에서는 출애굽이거든요. 제이의 출애굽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탈출하는 제이의 출애굽이 일어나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서부터 다시 나올 것이냐면 시온산에서 다시 나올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 벌써 우리 머릿속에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내일도 계속 설명하겠지만 결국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말씀을 새롭게 다시 선포하시고 하시면서 예수님이 이 끝날에 새로운 회복을 만들어낼 것이다라는 것을 미리 예견한 내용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출바벨론이 완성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돼요? 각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방언으로 이야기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으로 모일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하여서 이 시온의 회복이 완성되고 있다, 완성될 것을 미리 미가서에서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끝날에 하면은 아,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그 끝날을 얘기하는구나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건 착각이에요. 요한계시록의 끝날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는 거예요. 제가 요한계시록을 두 번이나 강의했지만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말씀하시, 말씀드린 게 있죠. 우리가 말하는 종말은 어디서부터 종말이 시작된다고요? 예수님이 오심으로부터 종말은 시작되는 거예요. 그 종말이 언제 끝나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종말이 끝나는 거예요. 종말은 예수님의 오심부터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전체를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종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신학적이고 가장 보편적인 종말론이에요. 제가 지금 가르쳐 드리는 것을 이 가장 건전한 종말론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성전산으로 모여들어야 된다라는 이 개념, 이 개념이 미가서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사야서에도 있고요. 성전에 성전산으로 많은 수많은 무리들이, 수많은 백성들이 모여든다는 이 개념이 잘못 오해돼서, 그러니까 상징적으로 성경을 읽지 않고 이거를 문자적으로 그대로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문자적으로 읽다 보면 제가 그랬죠. 항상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요. 이걸 그냥 문자 그대로 읽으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서 생겨나는 오해가 뭐냐면, 요즘 그 인터콥 유행하는 거죠. Back to 예루살렘, 비티제이, 그래가지고 운동해가지고 이 성경 말씀의 근거에 따라서 모든 민족들이 앞으로 이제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그냥 문자적으로 읽으면 그 말이 맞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 예루살렘으로 모여야 된다. 예루살렘에 우리 모든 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국은 어, 실크로드를 따라 어디를 따라 이렇게 모여, 결국 모이면 그날이 종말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 개념은 잘못된 개념입니다. 많은 이, 우리, 우리 교회가 어, 있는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예장 통합, 합동, 뭐 기장, 순복음교회, 어느 이 한국 교회의 대표적인 다섯 감리교회를 포함해서 다섯 개 교단, 그리고 그 이하의 많은 큰 교단들, 거의 대부분의 교단들이 어, 비티제이 운동이나 아니면 Back to 예루살렘 운동이나 아니면 이런 종말론, 문자적인 종말론에 대한 것들을 다 이단 내지는 주의로 경계했어요. 기독교 대한성결교회도 이 개념을 주의, 그 개념은 성경과 관련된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전부 다, 다 그렇게 했어요. 심지어 예장 통합 같은 경우는 그것을 이단시했어요. 그래서 최바울 목사를 각 교단에서 다 불러서 이 개념은 성경적 개념이 아니니까 그것은 주의해야 된다라고 해서 본인이 스스로 아, 나는 그러면 주의하겠습니다. 다시 이런 개념을 가르치지 않겠습니다라고 도장 찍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제 말이 틀린지 안 틀린지요, 요즘 책이나 아니면 유튜브나 이런 것들 다 보세요. 이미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성경을 문자적으로 읽는 전형적인 오류예요, 그게. 물론 뭐 인터콥 이 비티제이 운동을 하면서 열심히 선교를 위해서 애쓴 것, 그것까지 모두가 나무라고 문제를 만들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 개념 자체는 분명히 잘못되어 있다는 것. 예루살렘으로 모이려고 하는 그 개념 자체는 분명히 잘못되어 있다는 것. 예루살렘으로 온 백성이 모여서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은 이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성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알고 계셔야 돼요. 성경의 전체적인 문맥을 따라 우리가 읽어야 돼요. 성경이 말하는, 특히 구약 성경이 말하는 이야기는, 구약 성경이 뭘 얘기했어요? 구약 성경을 한마디로 줄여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면 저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상에서 떠나 율법을 행하라. 이게 구약에서 명령한 내용이에요. 구약은 그걸 얘기했지 예루살렘으로 모이기를 힘쓰라라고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많은 이단들의 많은 잘못된 어, 성경 개념을 가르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의 논리를 주장하기 위해서 성경 한두 군데를 그냥 문자적으로 뽑아서 그것을 과장하고 해석해서 그것을 확대해서 그걸 운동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예루살렘으로 모여야 된다라고 운동을 벌이는 거예요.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가 이단으로 잘못된 것도 뭐예요? 결국 십사만 사천 명이니 뭐 해가지고 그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어떤 특정한 개념을 가지고 자기들의 논리를 삼아서 우리가 바로 그 십사만 사천 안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그것을 문자적으로 해석했잖아요. 여러분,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그 개념은요, 어마어마하게 많다라는 개념의 유대적인 해석이에요. 이걸 상징적으로 읽어야 돼요. 이걸 문자적으로 읽는 사람을 이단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천지와 기존 교인이 틀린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그것을 문자적으로 읽는 것이, 성경을 문자적으로 읽는 것이 그것이 꼭 옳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늘 머리에 염두에 두고 그걸 상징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 결론을 내립니다. 일, 이 절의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서 일차적으로 성취되었어요. 삼 절에 그 예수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들이 분쟁이 없어지고 전쟁이 그치는 사건은 이것도 상징적인 의미로 해석해야 돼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러 화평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질 수밖에 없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사 절에 각 사람마다 풍성함을 누리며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 살게 될 것이라고 여호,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언하신 거예요. 사 절을 다시 보면 어, 사 장 사 절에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시, 하나님께서 직접 그렇게 말씀하고 가르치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 절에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을 의지하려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히 여호와의 이름만을 의지할 것이다 라고 다짐하면서 선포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회복의 예고라면 육 절에서 내일 계속 이어질 십삼 절까지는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것에 대한 예언이에요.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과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 전혀 다른 말씀이 아니에요. 같은 얘기를 지금 계속 이어서 하고 있는 거예요. 문맥에 따라 읽어야 되는 거예요. 전혀 다른 내용으로 확 바뀐 게 아니라고요. 육 절에서 십삼 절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것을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미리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일 절에 끝날에로 시작되어 있죠. 육 절을 봅시다. 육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여기 그날에 언제일까요? 일 절이 말하는 끝날에와 육 절이 말하는 그날에가 같은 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육 절이 말하는 그날은 어떤 날이에요? 바벨론 포로에서 회복되어서 돌아오는 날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육 절에 저는 자와 쫓겨난 자와 환난받게 한 자와 발을 저는 자들이 회복되어 돌아올 것을 예고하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누구를 통해서 성취됐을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었죠. 예수님이 죄인과 병자와 창녀와 세리와 거지들을, 그들을 다 회복시키잖아요.
유대인들이 밀, 핍박하고 멸시하는 그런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와서 그런 저는 자들과 병자와 눈먼 자와 그런 자들을 예수님이 회복시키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된다는 이야기를 미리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내일 살펴보겠지만요. 오 장 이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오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나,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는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누구 얘기예요? 누가 태어날 얘기를 미리 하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어디에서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이야기를 미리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계속 연관이 된다니까요. 다른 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사 장, 오 장 얘기는 지금 같은 한 주제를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날에, 끝날에, 종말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하나님이 직접 시온산에서 말씀을 가르치실 거예요. 누가 말씀 가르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 가르치시고 직접. 그리고 그날에, 그 끝날에 종말에는 누가 태어난다고요? 베들레, 베들레헴에서 영원이며 상고의 근본이신 분이 태어나신다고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잖아요. 미가서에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말하는 종말 끝날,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그 종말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 종말을 시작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의 말씀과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이 미가서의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요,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어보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과 미가서의 말씀은요, 쌍둥이처럼 똑같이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이사야서의 말씀을 압축 요약해 놓은 게 뭐냐면 미가서, 미가서예요. 미가서 읽으면 이사야 전체를 읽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이사야서에서 말하는 종말이 누구를 통해서 완성돼요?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잖아요. 결국 시온의 회복과 예루살렘의 회복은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말을 타고 군대를 이끌고 등장하는 다윗 왕 같은 왕의 회복이 아니라 이사야서에서 뭘 얘기하고 있어요? 이사야서 오십일 장, 오십이 장, 오십삼 장을 통해서 고난받는 종으로 오시잖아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의 오심으로 구약의 모든 그 종말과 마지막이 완성된다. 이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아주 중요한 개념을 배우고 가시는 겁니다. 물론 아시는 분, 아, 다 아시는 예, 이야기이겠지만요. 예수님의 오심이 구약의 모든 종말의 마지막을 완성하신 거예요.
우리가 구약을 바라볼 때, 그리고 구약에 있는 성경 해석들을 바라보면서 그 구약에 있는 성경 해석이 오늘 지금 우리의 현실에 적용되는 건, 어, 적용되는 현실로 얘기하면 안 돼요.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는 구, 그걸 이제 제가 지금 이렇게 해석하는 해석을 구속사적 해석이라고 얘기합니다. 가장 성경적인 해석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어, 계속해서 얘기하면 오늘 말씀이 길어지기 때문에 어, 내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 지금까지 잘못 배웠던 종말에 관한 역사관을 버리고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역사관을 가지고 종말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종말이, 우리가 알고 있는 종말이라는 것은 그 종말을 하루하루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깨어 늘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